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기상청 날씨터치Q의 김은지입니다. 폭염의 기세가 지칠 줄 모르고 있습니다. 오늘도 무더위가 기승을 부리면서 전국이 찜통더위를 보였는데요. 내일도 전국이 무더운 가운데 폭염은 강화되겠습니다. 자세한 내일 날씨는 일기도와 모식도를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기온 경향을 분포도로 보시겠습니다. 16일부터 오늘까지 최고기온 분포도인데요. 33도 이상을 보이는 황토색 부분이 대부분인 것은 같지만 35도 이상을 보이는 붉은색이 더 넓어진 것 확인할 수 있습니다. 20일 금요일 아침 일기도 보시겠습니다. 한동안 비슷한 일기도를 계속 보여드렸는데요. 그만큼 기압계의 변화가 크게 없었다는 것을 뜻합니다. 앞으로도 당분간 비슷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대기 중층 지상으로부터 5km 상공 일기도 보시면 역시 우리나라 주변으로 고기압이 크게 자리 잡고 있는 것 보실 수 있습니다. 즉 키가 큰 고기압이 견고하게 자리 잡고 있어 대기가 매우 안정적인 상황인데요. 그래서 전국 대부분 폭염이 유지되고 밤에도 이어지는 것입니다. 19일 밤 일 최저기온 분포도 보시면 파란색이 20도 이상을 뜻합니다. 진한 파란색은 산간 지역인데요. 이러한 부분을 제외하고 대부분 지역이 밤에 20도 이상을 보였고 25도 이상을 보이는 곳도 있었습니다. 낮에는 폭염이, 밤에도 열대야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모식도 보면서 정리해보겠습니다. 20일 금요일 낮 모식도 보시면 북태평양 고기압이 넓게 위치해 있습니다. 기온이 더 상승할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폭염을 주의하셔야겠고요. 이렇게 낮 기온이 높게 오르면서 밤사이 열이 충분히 식지 못해 열대야는 더욱 확대되겠습니다. 다만 기압 배치가 안정적이기 때문에 바람과 해상의 파도는 잔잔하겠습니다. 날씨가 대체로 맑지만 주의하셔야 하는 것은 안개인데요. 대기의 공기가 매우 덥지만 상대적으로 바닷물의 온도는 낮은 상황입니다. 더운 공기가 바다를 지나가면서 해무를 만드는데요. 이로 인해 19일 밤부터 20일 아침 사이 서해안에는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있겠고 그 밖의 지역에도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아침 출근길 교통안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상청에서 날씨터치큐였습니다.